운세 좀 봐주십시오. 이게
야, 얘 지금 답답해서 갔으니까 굿하라고.
예, 귀신 붙었다고.
그쵸, 굿. 귀신. 귀신. 무당이 강한 말을 했어요. 틀린 말일까 맞는 말일까?
네.
무당이 그 말을 했어요. 무당 입장에서. 틀린 말일까 맞는 말일까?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죠. 무당 입장에서. 무당 입장에서 맞는 말이에요. 무당 그렇게 해석하는 게 정상이지. 무당집은 귀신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얘가 굿해야 돼 말아야 돼?
그건 말아야 되겠죠.
아, 해야죠. 왜 안 해?
왜요?
아, 무당집에 갔다는 얘기는 자기도 알고 갔다는 얘기잖아. 자기한테 귀신 끼었다는 걸. 그러니까 무당집에서는 굿하자는 게 맞는 말이라니까. 철학관은.
아, 미치겠다. 왜 이렇게 중요해?
취업운이랑 연애운 보러 갔다가
직권 아니에요. 아니, 무당집에서 무당 귀신 관련 얘기하는데 무당 입장 문제 있으면 다 귀신 문제지. 그러면 이거 해야 되는 게 맞을까 안 맞는 게 맞을까? 우리 입장에. 아니, 그러니까 이 무당 입장에서 우리는 해야 되는 거 하는 게 맞죠.
그럼 해야 되죠. 무당 입장에서는 해라 그랬으니까 해야죠.
그러니까 이 사주 명제에서는 을목이 뭐라고 했어요?
을목이 비록 부드럽.
을목은
지만
그냥 필요 없다는 얘기죠.
네.
밑에 있어. 응?
네.
찔러.
네.
돈 있어 없어?
없어요. <laughs> 찔른다며.
지금 선생님은 사주의 원래 생각 안 하시고요.
아, 찔른다고.
선생님이 갖고 있는 편견 갖고만 얘기하고 있어요.
또,
그냥 우리 때려치고 얘기합시다. 우리 때려치고 얘기합시다. 선생님, 내가 선생님 갖고 있는 편견을 제가 완전 내가 박살낼게요.
네.
일반적으로 철학관은 안 가고 무당집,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무당집 안 가고 철학관 올까요?
아이씨, 끄고요.
소리 줄이세요.
예, 꺼야 되겠어.
껐는데 왜?
응?
예, 죄송해요. 이건 껐는데.
철학관 왜 무당집 안 가고 철학관 올까요?
돈 때문에.
그러니까 그걸 돈 때문이죠. 어떤 돈? 아, 굿하기 싫으니까. 안 그래요? 일반적으로 왜 철학관 안 가고 왜 무당집 안 가고 철학관 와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러면 빼나 말하는 건 우리 뭐 철학관 가서 무당청 말해주기 바라면서. 그 질문이 왜 왔는지 맞춰보세요. 그런 애들 다 무당집 가야 되거든? 근데 꼭 철학관 와. 왜? 무당집 가면 뭐 해야 돼? 무당집 가면은 굿값이지 다. 굿값, 제사값이 아니고 굿값.
근데 솔직히 무당집에 간다고 해서 다 굿하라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10명 갔는데 10명 보고 다 굿하라 그러는 건.
뭐 그건 그 무당 선생님의 영업수단이니까 제가 말 못하죠. 그거 할 사람한테 하자고 얘기하는 거 맞지? 맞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도 하라는 소리 못 들었어.
아니 하나 필요 없으면 하라는 얘기 안 했겠지. 그러니까 팔자 좋은 팔자다니까요.
나는 하라 소리 안 했어요.
이게 팔자 좋은 팔자다니까요. 아니, 아, 은선생 팔자 좋, 그러니까 은선생 팔자 좋은 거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저는.
할 필요 없는. 아니 멀쩡한 애한테 왜 하다 보면 사기꾼 소리 듣지. 그 또 하나 할 것 같지 않은 사람한테 하라는 얘기도 안 하지.
일단은 자, 이 구절에 따라서, 응? 자, 봅시다. 이 구절에 따라서 을목은 비록 부르답하지만 충미가 있으면 어떻게 한다?
부드럽고 찔러.
찌른다. 돈 있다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찌른다는 느낌이 뭐야? 찌른다, 찌른다. 자, 성령님은 균약, 해우, 규자가 무슨 규자야? 그러면 성령님들은 규자의 느낌을 모르시죠? 찌른다는 느낌만. 그쵸? 빨리 여기 토 두 장에 이게 토 두 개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예, 규, 규. 예.
이 글자 빨리 찾아보세요. 네이버에서. 붙어버려.
흙, 아니요, 홀규, 서옥규.
찌를 규. 찌를 규?
이게? 아, 여기다 찾으면 되구나.
잡을 규, 죽이다, 죽일 규, 베어 가르다, 빼앗아 가지다. 아, 이거구나.
자, 그래서 뭐 있다고요?
취할 규, 빼앗아 가지다 규.
취약계도 있고 찌른다, 뭐 죽인다고 그런. 그러니까 이 느낌에서 이게 돈 없다고 잡을 거야? 쓸 돈 있다고 잡을 거예요?
쓸 돈이 있다.
어떻게 하면 돈 생길 거야, 얘한테? 얘는 어떻게 하면 돈은 생길까? 어? 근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게 미안한 얘기인데 생산적인 돈일까? 아니면 소비적인 돈일까?
소비적인 돈.
소비적인 돈. 돈에 원래 세 가지가 있어요. 모을 돈, 소을 돈, 뭐 그런 돈. 돈 세 가지. 버는 돈, 모으는 돈, 쓰는 돈. 돈복이야 이거 다. 버는 것도 돈복이요, 모으는 것도 돈복이요, 쓰는 것도 돈복이요. 이 중에 최고는 뭘까요? 쓰는 돈이죠.
쓰는 법, 쓰는 돈.
버는 돈이구나, 맨 위에가.
그러니까 자 봅시다. 이 찌를 규자가 무슨 규자라고요?
빼앗아 가질 규, 취할 규.
그러니까 이런 느낌 알고 가셔야 돼요. 어? 제가 일일이 그 규자를 다 쓸까요? 자, 그러면은 이 사주상 자 봅시다. 또 질문이 그게 다예요? 질문이? 되게 긴 걸로 보이는데.
아, 이번 연도 취업이랑 연애운 보려고 잘한다는 곳을 갔더니 귀신을 데리고 왔다고 굿을 하라고 하더군요. 뭔가 이상해서 친구한테 얘기하니 취업하고 연애야.
그러니까 어디 가서 무당집에 가서 봤는데, 자 보죠. 무당집에 가서 본 얘기를 왜 역학인한테 물어봐?
아니, 그러니까 내과에서 문제 생긴 걸 왜 외과 와서 얘기를 해? 그쵸? 그 사주를 여기 뭐 솔직히 이 카페 공부 많이 하셨다고 하지만 다 풀을까요? 안 맞출까요?
다 못 풀지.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풀어올까요? 안 맞춰올까요?
아마추어?
아마추어 선생님들이, 아마추어들의 특징은 뭐냐? 그냥 고서에 있는 몇 가지 있고 몇 개 사례를 하고 딱 얘기한 것 뿐이거든? 프로는 이거 왜 귀신 들어온지 알아. 무당이 왜 이 말을 하는지 알아. 근데 우리가 뭐 이 자리에 이걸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 그쵸? 오늘의 주제는 뭐라고?
왜?
을.
네? 을에서, 그러니까 을 과목에서 뭐라고?
축과 미를
충분.
충미를 찌르고 풀해.
능히 찌르고 가를 수 있다.
풀해. 풀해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소와 양을 찌르고 풀해. 그쵸?
풀어나갈 수 있다.
그런 느낌이 있겠죠? 그러니까 풀자는 무슨 풀자예요? 풀해자잖아, 해자.
해석할 때, 해석하는
그러니까 한자 찾아보세요. 그냥 선생님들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무슨 글자 할 때는 네이버 빠져서 그걸 의미 쭉 한 거 다 읽어보세요. 그래야 선생님 나중에 공부할 때 도움 많이 되세요.
풀해밖에 안 나오네. 다시 돌아가 볼까? 아, 풀해. 벗다, 깨닫다, 설명하다, 풀이하다, 깨닫다, 통달하다.
그러니까 찌르는 거를 둘이 합치면은 빼하는 걸 풀이한다, 해석한다는 걸 할 수 있으니까 얘는 충분히 을미야, 을미. 을미, 을미.
예.
배우자 자리 있잖아. 그쵸? 그리고 얘네 두 개가 뭐예요? 사정, 사맹, 사고 중에 뭐예요? 사, 맹, 응?
사고, 사고.
사고, 사고가 뭐예요?
어, 묘지, 묘지나 창고.
창고 아니면 무덤 아니에요? 창고 아니면 무덤 아니에요?
네.
창고 아니면 무덤 아니에요?
예, 울,
그 무덤을 을목이 와서 어떻게 하는 거야?
다 찌르고 풀어 헤치는.
그쵸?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는 그러면 뭐가 튀어나와? 자, 귀신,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현대식으로는 좀비가 튀어나오겠죠. 안에 나오면 옛날식으로는 간신이나 뭐 좀비가 그 우리 조선시대의 귀신은 아니잖아. 그쵸? 뭐 귀신이 뭐 원혼이 나오겠지? 원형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
나오니까 귀신 붙었다고 이렇게 얘기할까 안 할까, 무당 입장에서는? 이거 무당의 이 사주를 무당식으로 그냥 해석하는 것 뿐이야. 그리고 이 사주에서 지금 우리 배우는, 아, 근데 참, 참 재밌어요. 오늘의 주제가, 그러니까 지금 오늘의 주제가 우리가 그러니까 을목한테 미토가 있는 건데, 이 미토가 지금 어디 있어요?
을,
배우자 검사.
얘가 지금 뭐가 궁금하다고?
연애하고 취업.
연애운
취업. 그러니까 일단 연애 얘기는 우리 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연애 얘기를 할 수 없다고요?
네.
저 죄송한데 여기가 무슨 자리죠? 무슨 궁이죠?
남편 자리, 남편.
배우자 궁이죠?
배우자.
그러면 여기 연애 가면 여기를 갖고 얘기할까요? 여기 갖고 얘기할까요? 여기 갖고 얘기할까요? 여기 갖고 얘기할까요?
고기요.
여기죠. 근데 왜 얘기를 못한다고 하셨어요?
너무 앞서간다시니까. 너무 이게 신금의 특징이야. 아.
아, 해묘미에서 묘가
해몸이? 해몸이는 또 어디 있어 여기?
묘의 고, 에?
예, 아니 일단은 묘는 맞아요. 무덤. 그러니까 배우자 자리에 뭐 있어 얘는 지금?
음,
무덤.
무덤.
음.
그러니까 무덤 입장에서는 무덤에서 남편이 있으니 귀신 데려왔다는 얘기해야 돼, 안 데려왔다는 얘기해야 돼?
다 귀신 얘기가 나오겠죠.
그쵸? 아, 무덤에서 지금 을목이 파헤쳤으니까 귀신 나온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거기다 하필이면 시간이 무슨 시간이야?
술시.
수시에 태양 진 거 안 진 거야?
이게 어떻게
태양 지고 무덤은 팠으니 귀신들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요.
그러니까 무당이 이렇게 말한 게, 야, 사주 공부 많이 하신 분은 이 사주를 이런 식으로 해석했구나. 응? 근데 어설프게 공부하는 애들은 아 이거 무슨 격이 어쩌저쩌 그러니까 귀신 얘기 사기꾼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원래 사주 나는 게요 아는 만큼 보여요. 그러니까 아무리 공부 많이 했다 20년 30년 공부해봤자 프로가 아닌 이상은 하루에 몇 명이나 보겠어? 그리고 몇 명이나 생각해보겠어? 아 생각하세요. 아니 만약에 사주책 한두 권 갖고서 30년 공부한 거하고 현장에서 10명 이상 풀이한 거하고 누가 더 많이 알겠어요?
현장?
그쵸, 당연하지. 이거 모르는 건가? 그 이날 태어나는 애들 중에서도 귀신 붙어있는 애가 있고 귀신 안 붙어있는 애들이 있는데 그 책에서 어떻게 구분할 건데? 무당? 아니 우린 무당은 자기한테 왔다 귀신 붙어있는 애들이야. 무당집에 간다는 얘기는 이미 자기 사주에 귀신 붙어있는 거 알고서 간 거야. 저 성재님 치과 일단 치과 갈 때 누가 먼저 정해요?
내가
내가 정해. 아까도
잘.
내가 여기가 아파. 응? 내과 가지 외과 가지 내가 누가 정해요?
네.
내가. 손님들도 귀신 관련되는 어디가?
음.
무당집. 귀신 아닌 건 어디가? 철학가.
근데 솔직히 다 가보잖아. <laughs> 무당집에 안 가본 사람 있어요?
그럼 왜 그런지 아세요?
왜요?
그게 귀신 문제야. 그 시기에는 그거 관련된 건 귀신 문제야. 무당집 간다는 것 자체가 귀신 문제야. 응? 그러니까 내가 편안한 철학관 갔는데 오늘 이상한 무당집이 땡겨요. 귀신 문제야.